모세가 부른 이 노래의 이제 정점으로 가고 있는데, 이 노래에서 하나님의 복을 이야기하는 내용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복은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주실 거고요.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은 화에 대한 이야기죠. 왜냐하면 우리가 자녀를 키워도 아는데 자녀가 자라면 칭찬하긴 하는데 칭찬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항상 경고하죠. 너 그러다 망한다. 너 그러다 혼난다. 그만해. 우리는 주로 그렇게 하죠. 주로 화를 이야기하죠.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잘하는 거는 특별히 칭찬을 하지 않아도 잘하는 거니까 그냥 넘어갑니다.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복에 대한 이야기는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복에 대한 이야기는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 내가 너를 보호한다, 호위한다, 너희가 나의 분깃이다, 이런 정도지, 내가 너희를 광야에서 만나고 황무지 같은 데서 너희를 만났다, 이런 정도지 특별히 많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하나님의 복은 그냥 얼마든지 주시는 거기 때문에, 잘하기만 하면 주니까요. 말하지 않아도 내가 줄 거니까요. 그런데 화에 대한 이야기는 너희들이 잘못하면 이러다가 망한다, 혼난다, 진노한다, 고난이 있다, 역경이 있다, 이런 얘기들은 계속해서 경각심을 주려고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죠. 어제도 그런 말씀을 이제 모세가 썼는데 오늘도 계속해서 같은 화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하면서 어제 봤던 이야기를 23절부터 좀 보면, 다시 보시면 23절에 뭐라 그러냐면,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는다 로 시작합니다. 재앙이 하나만 와도 그래도 인간이 감당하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겹쳐서 오면 숨을 쉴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뭘 투자를 했는데 갑자기 그게 안 됐다. 그럼 투자를 할 때 그냥 완전히 내 걸 다 투자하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투자한 것이 없어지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괴로운 것이 있어요. 그냥 투자해서 한 것이 잘못됐어요. 어그러졌어요. 그런데 거기다가 다른 데 투자한 것까지도 또 그렇게 돼봐요. 그럼 감당이 안 돼요. 근데 거기다가 집안의 우환까지 생겨봐요. 그 말이 안 돼요. 진짜 숨을 못 쉬어요. 그런데 건강까지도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정말로 문제가 생기죠. 자녀가 갑자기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은 이제는 뭐 아무것도 못해요. 정신병이 오기 직전이죠. 다 포기하고 싶죠. 여러분, 자살하는 사람들이, 자살을 안 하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요, 그냥 놔버리고 싶대요. 인생을 놔버리고 싶대요. 그냥 살고 싶지 않대요. 그러니까 자살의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놔버리고 싶을 정도의 그런 어려움들이 계속 있으니까요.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 재앙을 그들 위에 쌓는다 그랬잖아요. 하나만 재앙을 가진 이렇게 힘드는데 가지는 것도 그게 두 개, 세 개, 네 개 하나님이 쌓을 수 있는 대로 다 쌓아버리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완전 피폐해져요. 자, 그 다음에 23절 뒤쪽을 보시면 내 화살이 다 할 때까지 그들을 쏜다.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화살이 몇 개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화살은 빗나가는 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화살이 가슴에 딱 맞는데 심장에 맞고 어떤 때는 간에 맞고 허파에 맞고 콩팥에 맞고 그렇게 되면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게 화살이 다 할 때까지 쏠 거다. 하나님을 떠난 자의 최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자의 최후는 하나님이 재앙을 쌓고 하나님께서 화살을 쏘시되 화살이 다 할 때까지 계속 쏘신다. 벗어날 길이 없어요. 저는 낚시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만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낚시를 굉장히 많이 가잖아요. 제가 제 인생에서 낚시를 2번 해봤는데요. 한 3번 해봤군요. 저 어렸을 때 작은아버지 집에 가가지고서 거기 가서 낚시를 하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대나무에다 이렇게 해서 낚싯대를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겠어요. 그러니까 재미가 일단 어렸을 때 재미있는 기억이 있어야 되는데 재미있는 기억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낚시는 나랑 안 맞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냥 낚시라는 것을 생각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커가지고 우리 동교 목사님들하고 어디를 갔는데 낚시를 하재요. 그래서 제주도 우도 앞바다에서 했잖아요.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안 잡혀요, 저한테는.
그런데 다른 목사님들이랑 같이 갔는데, 부부가 같이 갔는데, 충청도를 갔는데 가두리 양식장이에요. 이제는 바다가 아니라 가두리. 그러니까 이렇게 거기다가 물고기를 집어 넣어주잖아요. 물고기 굉장히 많이 넣어준다고요. 가두리에서도 안 잡혀요. 저는 낚시랑은 아무 상관이 없어요. 희한하게 제 아내는 잡아요. 그래서 막 웃으면서 저를 보고서 웃는데 놀리는 웃음을 짓는데 기분이 엄청 상해요. 여러분, 저는 가두리에서도 못 잡아요. 사람이 낚시를 해가지고서 낚시로 이렇게 잡을 게 한 시간에도 한 마리도 못 잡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물 던지면 돼요? 그물도 안 돼요. 그물도 고기가 있는 데다가 던져야지. 그런데 전문가들이 던지면은 다르긴 다른데 그렇다 그래서 항상 고기를 많이 잡느냐? 안 그래요. 여러분, 인간은요, 백발백중이 없어요. 인간은 하는 대로 다 성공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100번 쏘면 100번이 다 맞아요. 하나님 뭐라 그래요? 내 화살이 다 할 때까지 쏠 거다. 여러분, 어떻게 견뎌요? 못 견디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죄악을 짓고 그것 때문에 막 엄청 이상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이 노래를, 모세가 가르쳐준 이 노래를 부르면서 무슨 생각하느냐? 아, 하나님이 재앙을 나에게 쌓는구나. 하나님이 쌓으니까 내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하나님이 화살을 쏘는데 계속 쏘시는구나. 야, 이게 하나님 떠나니까 대책이 없구나. 죽겠다. 24절 볼까요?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며 그랬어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요. 13절, 14절을 보시면, 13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그 다음부터 밭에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 양의 젖, 어린 양의 기름, 바산에서 난 숫양, 염소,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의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하나님이 계속 먹이신 거예요. 계속. 배고플 일이 없죠.
그런데 15절에 뭐라 그랬어요? 15절에 그런데 여수룬이면 무조건 이스라엘이라 그랬어요. 여수룬이 기름졌어요. 하나님 먹이니까 기름졌어요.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기름졌어요. 배불렀어요. 그리고 윤택했어요. 비대해졌어요. 살쪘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렇게 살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24절 보니까 어떻게 됐느냐? 그들이 주림으로 쇠약하더라. 언제 우리가 이렇게 주리고 살지? 야, 이게 왜 이렇게 우리가 주리고 살지? 그때가 딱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을 딱 놓으실 때 그때부터는 굶주림이 시작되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굶주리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도 굶주려요. 삶이 굶주려요. 그래서 주림으로 쇠약하며 그 다음 뭐라 그러냐면 불같은 더위와 독한 질병에 삼켜질 것이라. 피할 길이 없어요. 질병을 피할 길이 없어요. 내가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여러분, 들짐승의 이, 들짐승이 막 와서 물어버리는 거죠. 조그마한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이 나를 쏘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티끌에 기는 독을 어떻게 막냐고요. 그런 거는 있는지도 몰라요. 저희 집에 제가 이제 부임하면서 소파를 샀는데 소파가 9년 되니까 조금 해지기도 하고 꺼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소파를 없애버리고 차라리 돌소파를 놔야 되겠다, 딱딱한 거. 그래서 이제 돌소파를 하나 사면서 그걸 이제 버려, 이제 누가 무상으로 가져가세요 그랬더니 업자가 올리자마자 그냥 확 물어가지고 업자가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업자가 가져가는데요, 그걸 가져가는 걸 봤어요. 9년 저희 집 소파는 굉장히 깨끗하게 썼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소파를 딱 치웠는데요, 소파 뒤쪽에, 거기는 뭐 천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소파 뒤쪽에 진짜 요만한 흰색 벌레들이 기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걸 제가 때려잡았어요. 한 마리가 장판 밑으로 들어가가지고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거기다 에프킬라를 얼마나 쏘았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게 있는지도 모른다니까요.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좀을 먹잖아요. 좀을 먹는데 여러분, 좀이 눈에 보이냐고요. 좀 먹으면 끝이에요. 저는 소파 뒤에 그 조그만 그 흰색 벌레를 잊을 수가 없어요. 침대도요, 침대 속에 있는 벌레가 그렇게 많다 그러잖아요. 조그만 게. 그래서 침대도 가끔 청소를 해주는데 그냥 청소가 아니라 스팀 청소하고 뭐 침대 청소하는 사람들이 와서 청소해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침대 청소 한 번씩 하는 게 좋아요. 그거 한 20만 원, 15만 원 이렇게 들으면 그 사람들이 와서 해줘요. 그 전화해주면 다 해줘요. 그 안에 벌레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벌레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모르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 조그만 걸 어떻게 막냐고요. 여러분, 근데 24절 하반절 보세요. 하반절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들짐승의 이와 티끌에 기는 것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여러분, 티끌에 벌레가 이렇게 기는 거를 누가 아냐고요. 하나도 모른다고요. 그런데 그런 독이 찾아오는 거예요. 내가 막을 수 있어야죠. 눈에 보여야죠. 안 보여요. 전혀 보이잖아요. 여러분, 불행이 내가 아는데 찾아옵니까? 몰라요. 세상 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 몸이 어떻게 될지, 내 가정이 어떻게 될지, 내가 하는 삶이 어떻게 될지, 하는 일이 어떻게 될지 진짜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이겨내는 거지. 없으면 그냥 쌓여요. 자꾸만 이렇게 쌓여요. 제가 쌓인다는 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마일리지 여러분 아시죠? 마일리지. 비행기를 타는데 마일리지가 있으면, 마일리지를 쌓아놓으면, 그러면 비행기를 탈 때 공짜 비행기를 타잖아요. 물론 공짜라고 하지만 세금을 냅니다. tax를 붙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한 제가 생각할 때는 한 3분의 1 가격 이렇게 해서 이제 갑니다. 3분의 1 정도의 가격으로 가는데 마일리지를 쌓잖아요. 마일리지를 쌓는데요. 저도 마일리지를 열심히 쌓습니다. 왜냐하면 비행기를 많이 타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일리지를 굉장히 열심히 쌓고, 우리 아이들이 혹시 어디 갔을 때, 아내도 어디 갔을 때 그 마일리지를 쌓으려고 이렇게 합니다. 마일리지 쌓는데요. 마일리지를 딱 쌓으면 어느 순간에 보면 미국이나 유럽이나 갔다 오면은요, 마일리지를, 저는 아시아나 항공을 쌌는데 아시아나 항공으로 마일리지를 쌓으면은요, 7만 마일이면 유럽을 왕복하는 비행기표를 할 수 있습니다. 언제 쌓였는지 몰라요. 그런데 왕복 비행기표를 내가 쓸 때가 와요.
여러분, 마일리지를 쌓는 거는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쌓이는데 이게 좋은 쪽으로 쌓이면 좋은데 하나님의 진노로 쌓이는 마일리지, 재앙으로 쌓는 거는 그거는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해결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하면서 노래를 하면서 깨닫는 거예요. 깨닫는 거. 뭘 깨닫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재앙을 쌓는구나. 티끌에 기는 그런 것의 독을 우리에게 보내시는구나 할 때마다 느끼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을 떠나 있구나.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지 않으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구나. 그래서 이 노래가 무슨 노래라고 그랬어요? 다시요? 어떤 노래? 회복의 노래. 또 무슨 노래라고요? 감사의 노래, 은혜의 노래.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이 찬양을 통해서 회복이 되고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다시 발견하면서 감사하고 은혜를 부르는 노래. 그래서 모세가 죽기 전에 이 얘기를 쓴 거예요. 니들이 분명히 이렇고 살 거다. 재앙을 쌓고 살 거다. 아니까 쓰는 거예요. 자, 25절 보세요. 25절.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니. 여러분, 밖에 나갔는데 칼에 멸망하고 안에 들어왔는데 방 안에서는 뭔가에 놀래가지고서 망해요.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도 안에 들어와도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자, 여기서 잠깐 신명기 28장으로 가볼까요? 신명기 28장. 신명기 28장은 하나님의 복과 저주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저주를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1절 위에 보시면 순종하여 받는 복, 그 다음에 20절 위를 보시면 불순종하여 받는 저주 그랬어요. 다시요, 여러분 보시면 순종하여 받는 복에 대해서는요 1절부터 시작해서 19절까지고요. 그 다음에 불순종하여 받는 저주는요 20절부터 시작해가지고요 68절까지예요. 여러분, 복이 많아요? 저주가 많아요? 저주가 많죠. 저주가. 복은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주셔요. 네가 잘만 하면 주셔요. 저주는요 할 얘기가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자, 그런데 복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떻게 했느냐? 여러분 2절 보세요. 28장 2절. 이게 복에 대한 이야기예요. 복에 대한 이야기인데 보세요. 2절 보시면 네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복의 근원은요, 복의 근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복의 근원이에요. 다른 게 없어요. 그럼 다시 보세요. 내가 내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그럼 뭐라 그러냐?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자, 그 다음 보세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와 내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내 소와 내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5절 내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6절 중요한 말이에요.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느냐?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네 몸의 자녀, 네가 토지 소산, 짐승 새끼, 뭐 소의 양 새끼 다 복을 받고, 광주리도 복을 받고 떡반죽도 복을 받고 다 받는데 중요한 게 뭐냐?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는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이 임하면 내가 어느 곳에 있든 무엇을 하든 복인 거예요. 그런데 그 근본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때, 말씀대로 살아갈 때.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앞에 복받을 짓은요, 딱 하나예요. 말씀대로 사는 것은 복받는 짓이에요. 손해라고요? 인간이 볼 때는 손해죠. 하나님께서 어느 날 내게 은혜를 주셔가지고서 내가 갑자기 누굴 도와주고 싶어요. 도와주면 내 걸 내게 나가니까 손해죠. 한두 번이 아니고 한두 푼이 아니고 손해죠. 시간도 들여야 되고 손해죠. 그런데 그 손해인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마음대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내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복을 허락해 주신단 말이죠. 시간을 들이면 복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누면 복이요. 사랑하면 복이요. 헌신하면 복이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복인 거예요. 내가 당장 볼 때는, 사람이 볼 때는 이게 손해잖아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거 말고 다른 복을 주셔요. 여러분, 하나님이 복 주신 것 중에 가장 큰 복이 뭐라 그랬어요? 그냥 내가 살아가는 것이 복이에요. 그냥 살아가는 것이. 그런데 여러분, 그 복을 이야기할 때 15절부터 25절에서 이야기하는데 15절 보세요.
저주를 이야기하는데 15절에 저주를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딱 반대죠. 딱 반대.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15절 맨 밑 끝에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할 것이며, 모든 저주예요. 피할 길이 없어요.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할 것이며, 16절 보세요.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거예요. 여러분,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3절 보세요. 3절에서 뭐라 그랬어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죠. 그런데 저주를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16절에 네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아요. 자, 17절 보세요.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는데요. 5절 보세요. 5절 보시면 광주리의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는데 완전히 반대예요. 18절 보세요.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는데요. 4절 보세요. 4절에 보시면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는데요. 완전히 반대예요. 마지막 19절 보세요. 핵심인데요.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는데요. 6절 보세요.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데요. 여러분, 이게 완전히 똑같은 말인데 복과 저주가 똑같은 상황에서 완전히 반대가 되죠. 여러분, 근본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느냐 어기느냐. 이게 복과 저주를 가르는 기준이에요. 복과 저주를 가르는 기준은 말씀대로 청종하고 순종하고 그 삶을 살아가느냐 아니냐예요. 자, 오늘 본문 25절로 가봐요. 25절에 뭐라 그랬어요? 밖으로는 뭐예? 칼에. 방 안에서는 놀라면. 아까 뭐라 그랬어요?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죠. 그래서 들어올 때나 나갈 때나 다 복인데 저주받은 사람은요, 들어와도 저주, 나가도 저주. 자, 25절은요. 이게 뭐예요? 나갔을 때 칼에, 들어왔을 때 놀람에 멸망한다.
피할 길이 없어요. 그 다음 뭐라 그랬느냐? 25절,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서는 놀람에 멸망하리니 젊은 남자도 처녀도 백발노인과 함께 젖먹는 아이까지 그러하리로다. 그러면 누가 남아요? 없어요. 남녀노소잖아요. 우리가 흔히 사람들을 이제 뭐 이야기할 때 남녀노소 빈부귀천이라 그래요. 남녀노소, 남자 여자 다 들어가 있잖아요. 노소, 연세 드신 분이나 어린아이나 남녀노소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인간의 삶을 이야기할 때는 빈부귀천이라 그랬어요. 비는 없는 거잖아요. 부는 많은 거죠. 귀하잖아요. 천한 거잖아요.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이야기할 때는요, 남녀노소 빈부귀천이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여기 있는 것처럼 뭐가 나왔어요? 남녀노소가 다 나왔잖아요. 빈부귀천이죠. 누가 피해요? 하나님의 칼날을 누가 피해요? 이 노래를 부른단 말이에요. 훗날. 그러면 돌아보는 거예요. 돌아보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니까 나가서도 들어와서도 그냥 피할 길이 없구나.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비록 손해보는 길 같으나 이게 손해의 길이 아니라는 거, 은혜의 길이라는 거, 복의 길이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간단한 거예요. 우리는요, 사람들이 손해본다, 그거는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은혜의 길이다 그러면 그게 은혜의 길이에요. 복의 길이다 그러면 그게 복의 길이고, 우리는 손해봐도 괜찮아요. 손해본다 그래서 절대로 망하지 않아요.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실지 몰라요. 그런데 거꾸로 우리가 막 모은다, 뭐 막 많이 가진다, 뭘 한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좀이 있을지 몰라요. 어느 순간에 동록이 있을지 몰라요. 그 티끌 거기 가운데 있는 조그마한 그 벌레가 어느 순간에 찾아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세상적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기준으로 보고 말씀에 순종하는 기준으로 보면 답이 딱 정해지는 거죠. 오늘 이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는 것이 무엇인지, 순종하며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고 그렇게 살기를 결단합니다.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재앙을 쌓는 인생이 아니라 은혜를 쌓고 하나님의 권능과 사랑을 쌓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복을 쌓으면서 하나님의 크신 권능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잘 감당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며, 기도하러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기도를 다 응답해 주시기 원하옵고, 만나는 사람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